예, 아름다운 강산에서 아름답게 자라고 있는 홍로 2년차, 예, 2년생 홍로에 대해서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표현하는 게 이제 자연농법이라고 하죠. 어떤 농약도 하지 않고 제초제도 뿌리지 않고 재배하는 거, 그 다음에 비료도 주지 않고, 예, 재배하는 것을 우리는 이제 자연농법을 하는데, 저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지금까지 Win-Win Agriculture Method 상생농법이라는 표현을 했어요. 예, 과일이 건강한 것을 먹어야 우리 인간도 100세 플랜을 할 수 있다. 예, 농약 20, 30번 친 거 먹으면 여러분도 80세까지 살지만, 이러한 상생농법으로 농약 재배한 과일을 먹으면 20년 더 산다는 게 제가 늘 말씀드렸던 그런 분. 농약의 피해는 잘 알잖아요. 농약은 신경세포를 다 죽이잖아요. 나이 먹고 신경세포를 죽으면 뭐예요? 어떤 정상적인 그 인지능력에서 떨어지고, 그 인지능력에서 떨어지는 것은 내 장기의 기능을 제대로 할 줄 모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laughs> 요즘 뭐 노인병 가면 똥오줌 못 가려가지고 질질 싸는 게 농약 성분을 많이 먹은 거기 때문에 신경세포가 죽어서 그러한 현상이 오는 거죠. 그렇지 않고 100세까지 건강하게 살다, 예? 일반적인 죽음을 막기 위해서는 무농약, 예? 무시비한 거름 주지 않는, 비료를 주지 않는 그런 것을 먹어야 건강하다. 예, 2년차 맺힌 거 3개밖에 안 맺혔어요. 그렇지만 거기에 대해서 좀 상세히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주목해야 할 것은 한번 이 과일에 대해서 주목을 해봅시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주목을 해봅시다. 이 부분이 과일이 꽃이 피고 과일이 맺힌 지 한 20일쯤에 새가 파먹었든지 어떤 벌레가 와서 파먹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가만 뒀어요. 지가 자연치유할 수 있나 없나를 보나 가만 뒀어요. 예, 자연치유가 돼서 새로운 새살이 나와서 이렇게 지금 돼 있잖아요. 예, 모든 건 자기 치유의 능력이 있다. 예. 그래서 저는 상생농법에서 무지막지농법으로 다시 이름을 바꿀까 합니다. 무자 없을 무자, 지자 알지자, 아는 게 없다. 농사는 너무 아는 체하면 안 돼요. 그다음에 막자 없을 막자, 지자 알지자, 또한 아는 게 없다. 아는 게 없고 또한 아는 게 없이 농사를 짓는 법, 무지막지 농법으로 진 겁니다. 이파리를 한번 볼까요? 이 나무 전체적인 이파리. 여러분 20, 30번 농약해서 응애 잡고 무슨 병충해 잡는다고 농약했죠?
어때요? 한 번도 안 한. 예? 어때요? 그렇다고 해서 이파리가 뭐 시원찮나요? 물론 여기 주지서부터 가까운 데는 1번 주지, 2번 주지는 이렇지만 3번 주지서부터는 약간의 이제 잎이 마른 현상이 왔지만은 또 새로운 순이 나타나잖아요. 자기가 극복했다라는 거죠. 이렇게 마른 부분이 왔지만 다시 극복을 했다라는 거죠. 예, 아직 이제 여기까지 이제 체간이 물간이 안 한 데는 거기 하지만 여기 보십시오. 또 새순이 또 나오잖아요. 다 극복을 할 수 있어요. 예, 다 극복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자기가 알아서 치유할 수 있는 훌륭한 농법입니다. 더 지켜보아야겠지만, 예, 무지막지 농법 아는 게 없고, 뭐 불안병이 뭔지 탄저병이 뭔지, 예? 애벌레가 어떻게 생긴 건지, 예? 애벌레를 보면 아, 이거 고추잠자리구나, 예? 고망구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응? 상생, 서로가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내가 농약을 쳐서, 예? 익충이건 해충이건 무조건 죽여야 내가 돈이 돼서 돈을 버는 사과농사법 배제하자는 거죠. 예. 왜 익충을 죽여야만이, 예? 해충이라는 게 어디 있습니까? 남에게 해로움을 주면 해충이고 남에게 이로움을 주면 익충입니까? 해충이건 익충이건 싸그리 죽여야만이, 그리고 20, 30번 농약을 해서 우리 인간의 수명을, 인간의 신경세포를 싸그리 죽여야만이 내가 돈 벌어먹는 그러한 농사 언제까지 지실 겁니까? 언제까지 국민의 목숨을 담보로 장난하는 겁니까? 예? 그 농약 치고요, 비료 주고 뭐 지베레니 처리해가지고 뭐 가위를 크게 하고 하는 거, 우리 인간의 수명을 갖고 농락하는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내가 돈을 벌어먹고 살겠다? 예라이 때려 죽일 놈 새끼들. 농사는 그렇게 지는 게 아니에요. 내 목숨보다도 더 소중하게. 예? 우리가 이제 신농사법을 찾아야지 않습니까? 언제까지 농약 해대가면서, 예? 재배해야겠습니까? 네, 다 스스로 극복할 수 있는, 나무만 튼튼하게 만드는 그러한 무지막지 농법에 한 발 더 앞서가는 내년이 되고 또 한 발 더 앞서가는 내후년이 되고 하는 그러한 은하수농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